안녕하세요, 친구 형님 누님들, 프레디 아빠입니다. 어떻게 다들 건강하게 잘 지내고 계셨나요? 아, 저는 건강하지 못했습니다. 저번 주 와서 촬영했어야 되는데 아파서 못 왔어요. 아, 이렇게 아픈 사람은 거의 없었을 겁니다. 어떻게 아팠냐? 이빨 아팠어요, 이빨. 어? 이빨? 뭐 아플 수 있잖아. 그게 저도 근데 좀 특이하게 아팠어요. 이빨이, 저도 막 몸이 연식이 좀 있다 보니까 어디가 아픈지 몰라, 이빨이. 이게 아픈 딱 이렇게 딱 갈라져가지고 이쪽 전체가 아픈 거야. 그냥 어딘지 아픈, 어디가 아픈지 모르겠고 해서 치과를 못 갔어요. 치과를 가서 말 못 하겠더라고. 어디가 아파서 왔으면 되니까 말 못 하겠어. 어디가 아픈지 다 아프니까, 신경이 다 연결돼 있으니까 다 너무 아픈 거야. 그냥 다 아파가지고 말을 못 하겠어. 그래서 치과 안 갔어요. 여기저기 막 치료해버릴까봐 돈이 없어서 못 갔습니다. 그래서 한참 이렇게 있다가 집에서 약 먹으면서 어디가 아픈지 이렇게 계속 지키 확인하고 어디가 아픈지 계속 보고 있었어요. 그래야 가서 말려야 되니까, 어디가 아픈지 말려야 되니까. 그러다가 요즘 유행하는 건 뭡니까? 독감. 독감 동시에 걸려버렸네. 이빨 아플 때 막 이빨 뭐 뽑아보고 싶었는데 하, 독감 걸리니까 머리까지 뽑아보고 싶어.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이빨도 아프고 독감도 걸리고 뭐부터 치료받아야 되겠습니까? 뭐부터 치료받아야 될까요? 독감부터 치료받아야지. 이빨 독감 걸렸는데 그냥 치과에서 이빨 아 벌려가지고 다 전파할 수는 없잖아요. 그래서 독감 먼저 치료받았습니다. 이빨 아파, 이빨 아파 보셨죠? 얼마나 아픈지. 막 진짜 잠, 밤에 잠을 못 자, 잠을 못 자. 그러다가 이약저약 막 먹잖아요. 막 먹다 보니까 막 입술이 막, 막 부르트더라고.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. 그래서 그 화꽃인가? 그거 먹으니까 괜찮더라고. 그거 먹으니까 화꽃이 먹으니까 괜찮아. 그래서 잠자기 전에 두 알 먹고 자고, 아침 일어나면 또 두 알 먹고 출근하고 계속했어요. 죽는 줄 알았습니다. 이빨 아파가지고. 그래서 다 끝나고 하다 보니까 못 왔어요. 못 왔어요. 오늘 뭐 할 건지 아십니까? 오늘 깜짝 놀란 거 알고. 오늘 뭐 할 거냐? 뭐지? 형님, 그 보강토죠? 보강토. 보강토죠? 이름이. 보강토 작업하러 왔습니다. <laughs> 여기 보시면 완전 지저분해. 올 때마다 계속 이, 이거 입구가 너무 지저분해가지고 고민이 많았어요. 너무 지저분하니까. 이제 지금 풀이 없는데 여름 되면 엄청나게 풀 자라거든요. 그래서 진짜 고민이 많았어요. 그래서 며칠 형님한테 부탁했습니다. 보강토 좀 해주시라고. 막 계속 부탁해서 안 해주려고 하는 것 같아. <laughs> 어떻게 어떻게 했어요. 저렴하게 했습니다. 진짜 저렴하게 깜짝 놀랄 겁니다. 나중에 얘기해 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먼저 뭘 해야 되냐면 줄 먼저 튕겨야 돼. 줄. 이렇게 줄 튕기고 여기까지 줄 튕기고 해서 줄 기초를 먼저 딱 한대 하더라고. 줄 딱 튕긴 다음에 그 다음부터 이렇게 딱딱딱 하면 그때 쭉쭉쭉 올라가대요. 제일 처음에 어렵다 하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그 작업하러 왔습니다. 큰 맘 먹었습니다. 아무리 저렴하다고 해도 저한테 큰 돈이거든요. 자, 시작해 보겠습니다.
이거 옆집 형님이 만드신 거예요. 대단하죠? 요것도 있어요. 일로 집어넣고 불 밑으로 피고. 이제 이걸로 말뚝 받고 실로 이렇게 뭐야 기준점 잡을 겁니다.
기준점을 저기 갖다가 그냥 걸쳐놔버려. 빠르다 임마 조심한 거.
줄은 띄었고 이제 높낮이도 높낮이도 봐야 돼. 높낮이도까지 할 거 많네요. 이거 이제 이걸로 하나씩 하나씩 걸어가지고 이제 형님이 포크레인 이렇게 가져오시면 할 겁니다. 어떻게 끼우는지 모르겠어요.
예, 그대로 그 방향으로.
이렇게요?
이 가운데 딱 넣어봐, 가운데. 예, 그냥 그렇게 아무나 넣으면 돼.
아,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. 되게 시간 오래 걸릴 것 같아.
일 차적으로 그 한 줄 쌓았습니다. 이렇게. 잘했죠? 처음 치고 잘했어. 아, 진짜 힘들어. 이제 이 형님이 저 안에 모래 채워주시면은 이제 또 이 단 쌓을 거예요. 이 단. 아, 모래 좀 채우고 제가 지금 여기 나눠서 해야 될 것 같아. 야, 진짜 힘들어. 힘들어 죽겠습니다. 허리 아프고 손 아프고. 와, 그래도 해야지. 아, 맞아. 그리고 또, 또 어떤 분이 댓글 남겼어요. 아, 정말 그런 댓글 정말 듣기 싫은데. 저거 보이시죠? 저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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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것도 불법이라고 신고하겠다. 아니라고 그렇게 말해도 왜 안 믿는지 모르겠어요. 여기 지역 말씀해 드릴까요? 여기 전남 보성, 전남 보성. 그리고 대지는 가설건, 아, 그래서 제가 또 어떤 사람 신고한다고 했길래 제가 또 그 군청에 전화가서 다시 물어봤어요. 제가 가설건축물 크게 얼마큼이 넘어가면 불법입니까? 그러니까 저 토지의 그게 뭐예요? 하니까 저 대지입니다. 하니까 대지는 가설건축물 크게 그렇게 구애받지 않는데요. 단지 시멘이나 이런 게 들어가, 시멘, 콘크리트 이런 것만 들어가지 않으면 특별히 뭐 제주 대상이 아니라고요. 대, 농지는 크기 제한이 있는데 대지는 그게 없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다시 한번 물어봤습니다. 그래서 저 불법 아닙니다. 불법 아니에요. 아시겠죠? 신고한다 뭐 한다 하지 말았으면 좋겠어. 여기 전남 보성입니다. 예, 말씀드렸습니다. 신고, 아니, 불법 아니라고 정확하게 얘기 드린 겁니다.
언덕 그 차 올라갈 수 있게 그, 그 작업하고 있어요. 절로 차 저 위에 올리려고 주차장을 저 위에 만들 거거든요. 그래서 지금 형님 이렇게 평, 평, 평행하게 이렇게 만들어주는 거예요. 뭐 수평, 평평이? 평평이 아니고 형님 이렇게 약간 경사지게 만들어주는 거예요. 차 올라갈 수 있게. 아, 비가 오네요 갑자기. 근데 진짜 많이 했죠. 지금 몇 단 했냐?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섯, 육 단. 두 단 더 올릴 거. 팔 단. 팔 단 해야 한 백육십? 백육십 정도 될 거예요. 어떻습니까? 괜찮죠? 아, 지금 비 오고 있어. 지금 비 오고 있고 지금 다섯 시 좀 넘어가고 있거든요. 그래서 조금씩 어두워질 것 같아요. 지금 미리 인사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아, 그리고 저 얼마 비용 든 줄 아세요?
깜빡해버렸네. 나가야
절반? 아니, 재료값만 받은 거. 형님이 재료값만 받고 해주신 거예요. 아, 형님 감사합니다. 다음에 뵙겠습니다.